할렐루야. 우리 선언할까요? 내려놓음으로, 예배로, 사역으로.
숨 쉬자. 숨 쉬자. 숨 쉬자.
예, 우리 숨쉬는 하나님 위해서 열심히 숨을 내쉴 겁니다. 여러분 숨 쉬십시오. 어, 여러분 시인과 촌장 잘 아시죠? 예, 연식이 나옵니다. <laughs> 예, 하덕규 시인이죠. 어, 그가 했던 대표적인 곡 중에 가시나무라고 하는 그 내용은 어, 하덕규 시인이 이제 목, 어, 목회가 된 후에 그가 주님을 만나고 내 안에 있는 나의 그 연약함을 바라보면서 쓴 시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거, 이것이 가요로 불려지긴 했지만 그 내용은 사실 신앙 고백이라는 거지요. 그래서 그 가사를 보면 내 속에 내가 너무도 많아 어, 누구도 쉴 자리가 없다라고 하지요. 새가 날아와 그 자리에 둥지를 트고자 했지만 내 몸에서 나온 그 가시들이 새가 그 자리에 머물 수 없게 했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내가 주님을 믿었지만, 주님을 만났지만 여전히 내 안에 내 자아가 살아있고 여전히 내 안에 내 중심의 사고들이 살아있다 보니 성령이 내 안에 들어와서 쉴 자리가, 쉴 시간이 없다라는 그런 내용의 가사가 바로 시인과 촌장의 가시나무라는 새입니다. 어, 근데 여러분, 이것이 혹 우리의 신앙의 모습과 너무나도 닮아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내가 주님을 믿습니다. 주님을 신뢰합니다. 주님을 의지합니다. 라고 고백하면서도 여전히 내 안에는 내 자아들이 살아 숨쉬고 있다는 것이죠. 그리고 내 안에 성령이 임하시고 성령의 말씀이 있을 때 날마다 그 가운데 부딪힘이 일어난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분명한 것은 우리의 인생은 성령의 충만함과 성령의 인도하심 없이는 살 수 없음을 기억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신년 집회 때마다 목사님들 말씀 가운데 저는 참 많은 은혜를 누리는데요. 오전에도 이야기했지만 성령의 충만함이 무엇일까라고 하는 그 이야기 앞에 성령의 충만함이란 내가 연약하다, 내가 부족하다, 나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라고 고백하는 것이 성령의 충만함이다라고 하는 그 얘기가 저에게 참 큰 은혜가 됐습니다. 우리는 성령의 충만함이다 그러면 막 뭔가 해야 될 것 같지요. 막 뭔가 막 장풍 쏘고, 그지요? 막 기도하면 다 치료되어지고 막 죽었던 자가 살아나고 뭔가 놀라운 일이 일어나면 그에게 성령의 충만함이다 라고 착각하지만 성경에서 말하는 성령의 충만함이라고 하는 것은 내 자아가 모두 다 죽고 오직 주의 성령만, 주의 인도하심만이 살아있는 것, 그것이 성령의 충만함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주의 말씀 앞에서 온전히 살아가기 위해서는 바로 이 성령의 충만함을 입어야 됨을 잊지 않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기에 우리에게 오늘 임재하시겠노라고 하셨던 그 하나님의 약속을 기억해야 된다는 것이지요.
여러분, 오늘 본문의 이십, 아, 삼, 어, 이십구 절 말씀 보면요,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그때 내가 또 내 영을 남종과 여종에게 부어줄 것이며 라는 말을 통해서 성령을 사모하는 자들에게 임재하실 것이라고 우리에게 약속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성령의 임재하심을 사모함으로 여러분 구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철저하게 나의 자아가 낮아지고 오직 주의 영광을 위하여 주 뜻 가운데 서기 위해서는 그 성령의 충만함을 입어야 될 것이요, 그럴 때 우리가 성령이 나를 인도하실 때에 그 인도하심에 순종할 수 있다라는 것이지요. 그러니 여러분, 우리는 날마다 주님께서 약속하신 그 성령이 이미 우리 안에 임재하고 있으니, 믿으십니까? 네. 믿으십니까? 네. 이미 임재하고 계시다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충만함으로 깨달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내 안에서 역사하시고 일하시는 그 하나님의 일들을 우리가 경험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 가운데 성령이 우리에게 임하시면 꿈을 꾸게 된다라는 것이지요. 여러분, 어, 강원도 목사님 설교 기억하십니까? 노인은 누가 노인이라고 했어요? 기억이 하나도 안 나세요? 그냥 웃다가 끝나셨습니까? <laughs> 예. 노인은 누구냐? 도전하지 않는 사람, 안주하는 사람, 그저 오늘에 만족하는 사람이 노인이라는 거예요. 그죠? 지난번 설교 때도 그런 얘기 했습니다. 노인이 갖고 있는 특징 중에 하나는 뭐냐? 그냥 오늘이 안전했으면 좋겠고, 오늘이 편안했으면 좋겠고, 나에게 큰 어떠한 일이 벌어지지 않아도 오늘 그냥 그렇게 잘 지내겠으면 좋겠다라고 여기는 것이 노인들이 갖고 있는 특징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오늘 성경은 뭐라고 얘기합니까? 성령이 임하시고 깨닫게 되어지면 우리 안에 꿈을 꾸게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꿈꾸는 우리 영진교회 되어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이 어떻게 일하실지 참 알 수 없어요. 근데 성령께서 우리에게 임하시면 우리는 상황과 환경을 바라보지 않고 하나님이 우리를 통해서 일하실 일들을 기대하며 나아갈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제가 집회 마지막 날도 잠깐 이야기했지만 하나님께서 참 우리 교회에게 그 위로하시는 은사를 주신 것 같아요. 예, 오시는 목사님들마다 참 위로함을 많이 받는다라고 하는 이야기도 들었고, 우리 교회 방문하시는 분들마다 그렇게 따뜻함을 느낀대요. 우리만 못 느끼나요? <laughs> 예. 여러분, 우리는 못 느끼나요? 여러분 못 느끼세요? 예.
우리 교회 방문하시는 분은 그렇게 뜨겁대요, 우리가요. 왜? 그렇게 가족 같고 편안하고 따뜻하고 그러한 느낌들을 참 많이 받는다라고 합니다. 여러분, 교회에 들어왔을 때는요, 그런 영적인 느낌들이 있어요. 그래서 어느 교회 가보면 히터가 빵빵해서가 아니라, <laughs> 예, 히터를 안 틀어서가 아니라 냉랭하고 차가운 느낌의 교회도 있는 반면에 또 어느 교회는 별로 작고 아주 아담하고 그렇게 보기에는 겉으로는 화려하지 않을지도 뭔가 따뜻하고 은혜가 경험되어지는 교회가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일하심은 눈에 보이는 걸로 일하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주님 앞에 어떠한 모습으로 서 있으며 성령의 인도하심에 붙들려 있느냐에 따라서 주님이 일하심이 달라진다는 사실들을 기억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성령이 임하시면 우리는 우리 안에 있을 놀라운 일들을 통해서 기대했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오늘 저는 참 행복하더라고요. 오늘 오전에 보니까 벌써 우리 새 가족이 중고등부 아이들이 두 명이, 여러분, 우리 어른들은요 그냥 카드 내면 되지만 중고등부 애들은 사 주 동안 성경 공부 안 하면 등록 못해요. 예, 우리 교육부서들은 제가 그렇게 하라고 오더를 내렸어요. 예, 어른들도 조만간 그렇게 할 거니까 긴장하십시오. 이제 영진교회 등록하는 거 쉽지 않습니다. 예, 그런데 여러분 두 아이들이 등록을 하고 또 우리 오늘 집사님 한 분이 또 등록을 하시고 또 우리 오늘 제가 소개를 못 시켜드렸는데 우리 김정혜 권사님도 일 년 만에 교회 나오셔서 회복이 일어나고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여러분, 이 시작이 좋았어요. 예, 여러분, 시작이 끝까지 가야 됩니다. 그러면 우리가 우리의 상황과 환경, 형편을 바라보면 꿈을 꿀 수 없지만 성령께서 우리에게 임재하심을 통하여 우리를 통해서 일하실 그인들을 꿈을 꿀 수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더불어서 성령이 임하시면 그 꿈을 넘어 비전을 품게 된다라는 것이지요. 여러분, 근데 거듭 말씀드리지만 이 비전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비추시는 그 비전은요, 초자연적으로 역사되어지며 일하시는 일이지만 아무 근거 없이 주시지는 않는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어떠한 비전을 품고 어떤 하나님의 그 계획들을 구, 구하며 나아갈 때 그때는 하나님의 분명한 역사 가운데 우리에게 비전을 품게 하신다라는 것이지요. 하나님이요, 우리를 통해서 어떻게 일하실지 몰라요. 하나님이 우리를 통해서 어떻게 역사하실지 몰라요. 하지만 우리 안에 성령이 임하시면 내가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하신다라는 확신을 갖고 우리는 꿈을 꿀 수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꿈을 뛰어넘어 비전을 품고 그 비전을 향해 달려갈 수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비전을 가진 자의 모습은 달라요.
왜요? 가야 될 곳이 있거든요. 목표점이 있거든요. 여러분, 비전을 품으셨으면 좋겠어요. 제가 이렇게 개업하거나 이렇게 사업을 시작하시는 우리 지체들한테는 꼭 그 말씀 드려요. 이 기업이 하나님의 복음을 전할 수 있는 그 선교의 전초기지가 될 수 있도록 기도하라고 제가 꼭 권면합니다. 그래서 거기에 수익금이 생기면 꼭 선교를 위해서 사용하고 또 하나님의 나라와 영광을 위해 크게 사용하라고 제가 꼭 권면을 해요. 여러분, 꿈이 있어야지요. 비전이 있어야지요. 여러분, 우리의 비전이 세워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물론 가끔가다 그것이 어떤 인간의 생각에 뭐 예를 들어서 자리가 꽉 차는 것, 뭐 우리 성도가 삼백 명이 되는 것, 뭐 이런 눈에 보이는 것도 될 수 있겠지만 우리의 더 큰 비전은 바로 무엇이냐? 나를 통해서 하나님이 일하실 일들을 기대하며 나가야 된다는 거예요. 그 일은 어떤 일일지 몰라요. 하지만 여러분, 그 비전을 품고 나가면 열심히 살아갈 수 있어요. 여러분, 제가 종종 말하지만 저희 비전은요, 육십만 명 앞에서 설교하는 거예요. 이루어질 겁니다. 예. 여러분, 우리 지금 유튜브가요, 예, 벌써 이백이십칠 명이에요. 예, 육십만 명 되려면 아직 멀었는데요. 예, 언젠간 되겠죠. 예, 언젠간 되겠죠. 예, 될 수 있어요. 예, 그러면 이제 저는 그날을 꿈꾸며 더 열심히 설교 준비하고, 더 열심히 기도하고, 더 열심히 준비해서 하나님 나라를 위해 나가면 되는 거예요. 그게 제가 주님 앞에 선 날 이루어질지 아니면 언제 이루어질지 알 수 없지만 우리에게 하나님 주신 비전이 있으면 그 비전을 붙잡고 나아갈 수 있는 힘과 능력이 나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신앙생활 할 때요, 그냥 오늘 내 자식들이 잘 되고 내 집이 잘 되고 건강하고 이런 눈앞에 있는 것 말고요, 좀 멀리 내다보고 큰 비전을 품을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 교회에서 선교사 열 가정 책임지겠다. 아무도 아멘 안 하시죠? 그러실 줄 알았어요. 예, 그런 비전을 품으시라고요. 예? 우리 교회 주파성 선교사가 백 명이 됐으면 좋겠다. 예? 그런 비전 품으시라고요. 그냥 그걸 어떻게 해요? 그거 지금도 힘든데. 이런 생각하지 마시고 성령의 임재하심을 경험하며 그 가운데 주님, 주시는 주님의 그 놀라운 비전을 가지고 나아갈 수 있는 우리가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제 말씀 마치고자 합니다. 여러분, 우리의 신앙의 성공의 비결은 내 안에 성령의 충만함에 있어요. 왜냐하면 성경은요, 나의 힘과 나의 의지와 나의 노력으로 이루는 것이 아니라 성령이 내 안에 임재하시고 그 임재하신 성령의 인도하심에 순종할 때 하나님이 우리를 통해 일하신다고 얘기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하는 게 아니에요. 절대 내가 하는 게 아니에요. 우리 교회가 하는 게 아니라, 우리 직장이 하는 게 아니라, 기업이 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를 통해서 일하시는 거예요.
근데 그걸 꿈꿀 수 있는 게 바로 무엇이냐? 성령의 충만하심이 있을 때 우리는 그 일들을 바라보며 나아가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오늘 아침에도 설교했지만 성령에 충만해야 돼요. 예. 그거면 돼요. 그거면 우리의 신앙은 많은 것들이 해결되어져요. 예. 우리의 믿음도 우리의 신앙의 온전함들도 그 성령의 충만함이 있을 때 우리는 아멘으로 화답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사랑하는 여러분, 소망하는 것은 올 한 해 또 우리의 삶 가운데 날마다 성령의 충만함을 입어서 주님께서 나를 통하여 행하실 일들을 기대하고 꿈꾸고 큰 비전을 가지고 나아갔을 때 우리를 통해 일하시는 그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경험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럴 때 하나님의 그 놀라운 임재하심과 그 역사하심, 또 그 가운데 그 일들을 통하여 우리가 하나님께 영광 올린다면 작은 우리를 통하여, 부족한 우리의 삶을 통하여 하나님이 크게 영광 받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 이 시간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성령으로 충만한 우리의 삶이 되어지게 하시고 성령의 충만함으로 날마다 주의 꿈을 꾸며 비전을 품고 나아가는 우리의 삶, 우리의 가정, 우리의 기업 되어질 수 있게 달라고 우리 주의 이름 한번 크게 부르고 함께 기도하며 나가도록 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주여.